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니스의 액션 할인, 반값 할인에 돌입했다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급하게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제니스 씩이나 되는 브랜드가 이렇게나 큰 폭의 할인을 제공한다라는 거는 믿기지가 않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벤트가 9월 17일부터 시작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떤 시계를 사야 되냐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개념 시계라는 포인트도 중요하고 가성비라는 포인트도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적으로 오래 찰 수 있을 만한 시계를 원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매니악한 시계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주목을 해야 되는 시계를 5개를 꼽아볼 수가 있는데 개념 of 개념으로 봤을 때 크로노마스터 오리지널이 첫 번째 추천 시계입니다. 일단은 세계 최초의 고주파 자동 크로노그래프를 탑재했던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1969년 엘프리메로 A386 부사수라고 하긴 뭐하고 직계 후손입니다. 롤렉스 데이토나보다도 먼저 36,000 VPH 고진동을 실현한 시계라는 점. 롤렉스 데이토나가 1988년에 수동 크로노그래프에서 자동 크로노그래프로 전환기를 맞이할 때 이상적인 크로노그래프 무브가 없다 보니까 그때 선택했던 것이 바로 엘프리메로 무브먼트였다는 사실입니다. 뭐 이런 걸로 이제 제니스의 팬층은 롤렉스보다 우월감, 약간 자부심 같은 것도 존재하기도 하고요. 여기까지만. 그래서 개념 시계라고 생각하는 모델이 크로노마스터 오리지널. 가격이 1801만원이고 이번에 방문을 해봤을 때 할인율을 보니까 한 45%에서 한 47% 사이 정도로 백화점마다의 할인율은 다릅니다. 두 번째 꼽아드리는 시계가 크로노마스터 스포츠입니다. 엘프리메로를 약간 현대화시킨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요. 롤렉스 데이토나의 엔진이던 엘프리메로를 독자적인 아이콘으로 발전시켰습니다. 세라믹 베젤이라든지 색상적인 배색도 현대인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으로 재탄생시켰다는 점이 메리트가 있습니다. 저도 이 시계를 볼 때 어떤 관점으로 들어가냐면 이 시계가 사실 이제 별명이 있습니다. 제니토나라고, 데이토나의 대안이라고 이제 불리우는데, 물론 찐팬들은 이런 코멘트를 싫어하지만 이 시계 하나로 반 졸업을 할 수 있다 개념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다. 실물을 봤을 때는 정말 예뻐요. 예쁘고 41mm라는 그 크기 대비해서도 생각보다 크게 느껴지지 않고 저스트하게 잘 떨어집니다. 저는 흰판보다는 검판이 조금 더 프로페셔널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크로노마스터 스포츠에서는 이쁘장한 것보다는 검판을 추천드리는 경향입니다. 세 번째 추천드리는 모델은 데피 리바이벌 A384 복각입니다. 1969년에 탑재한 시계를 그대로 복각해왔다. 심지어는 bracelet까지 당대 도면과 헤리티지를 그대로 끌어온 복각 정도가 아니라 복사라고 해야 될 정도의 충만한 개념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점이고, 저는 이 모델보다도 리바이벌 섀도우 올검의 색상 배색을 적용했다는 점에서 줄줄이 메리트도 발동되지 않을까. 근데 방금 말씀드린 리바이벌이랑 섀도우는 현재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들이 많이 찾으시는 모델 중에 추천드릴 만한 게 이제 데피 스카이라인, 제랄드 젠타옹의 그 트렌드를 계승한 스포츠 스틸 모델을 출시 많이 하고 있죠. 그에 대한 제니스의 답변이 데피 스카이라인인데요. 생김새가 한 20, 30대가 더 좋아할 수 있을 만한 심플하지만 청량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물씬 머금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되게 깔끔하고 색상 배색도 마찬가지로 20, 30대가 좋아할 만한 색상 배색을 하고 있다. 역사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연결점이 없어요. 1969년에 데피 모델을 계승했다고는 하는데 막상 열어본다면 글쎄 어떤 교점이 있는지는 잘 느껴지지가 않는 그런 원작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튼 현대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졌고 well-made watch라는 평가가 있다 보니까 제랄드 젠타 스타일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두루두루 잘 착용할 수 있는 모델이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시계는 바로 파일럿 오토매틱입니다. 파일럿 명칭을 독점한 유일한 브랜드죠. 제니스가 1904년에 파일럿 명칭 자체를 상표 등록해버렸다는 겁니다. 전통적인 항공시계의 요소를 담고 있는데 이걸 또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느낌입니다. 40mm라는 부분이 약간 사이즈가 좀 크다 보니까 살짝 아쉬울 수 있고, 그리고 실물을 들어보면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가볍지 않아요. 할인 금액을 적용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이 금액에 이런 쉐입을 손목에 올릴 수가 있을까라는 갑반인들의 시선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실 신경 쓸 게 없잖아요. 시계질은 결국 자기 만족인데 재밌게 착용할 만한 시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번 주말에 할인이 거의 소진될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서 소신발언 하나 하자면 3년 전만 하더라도 가격대가 이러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하나 문제는 한국만 가격이 좀 높은 경향을 띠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게 맞나 싶은 건데 당장 주요 국가들을 보더라도 리테일가부터가 2, 300만 원 정도가 저렴하게 책정되어 있거든요. 제가 확인한 나라는 스위스도 아니고 정식 유통사를 거쳐서 그 나라에서 판매되고 있는 모델이다 보니까 한국에서 책정되고 있는 가격이 거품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할인율이 아까 말씀드린 45에서 47% 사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실질적인 할인율을 보게 되면 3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 할인율이 메리트가 없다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당초의 가격 책정이 불합리한 경향이 있었고 그래서 막 크게 놀라면서 구매할 만한 놀라운 이벤트는 아니라는 겁니다. 할인이라는 게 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존재하잖아요. 기존 제니스 팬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신뢰적인 정책이다. 할인이 신뢰가 된다고 한다면 편협한 생각일 수도 있지만 골수 팬들한테는 불쾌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다는 거죠. 이번 할인이 진행되고 나서 그 뒤를 보더라도 원래 가격으로 돌아갔을 때 과연 원래 가격에 구매할 만한 사람들이 유지될지 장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전부에게 다 열려있다는 점에서 애로사항이라고 생각이 돼요. 한 건이라도 구매했던 팬들에게 먼저 제안을 해도 되지 않았을까? 반면에 다른 시선에서 바라본다면 신규 진입층을 불러 모을 수 있다는 이점이 있죠.
제니스를 찍먹해보고 싶었다라고 생각했던 분들 굉장한 메리트를 누릴 수 있는 찬스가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할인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국에서 철수한다라는 썰이 돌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썰이 있는데 제 뇌피셜입니다. 현재는 LVMH 산하에서 법적인 상표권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가 제니스잖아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명보 INC라는 유통사에서 매장 영업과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히스토리를 되짚어본다면 LVMH에서 태그호이어랑 불가리, 위블로를 직영으로 전환하면서 운영한 사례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단계를 앞두고 재고를 정리를 하는 개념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이번 액션 할인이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니스라는 브랜드한테는 어찌 보면 되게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LVMH가 마케팅도 잘하고 고급화적인 전략을 잘 전개하잖아요. 날개를 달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맞다면 이번 할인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 확실한 거는 방문했을 때 지금 현재 재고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방문해보시고 구매 상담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오토시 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